효자가 많아. 아니 진짜. 근데 개인적으로 잘 아는 분이 아주 그 아름다운 정말 훌륭한 어머님 곁에서 또 크게 성공을 해서 그 감사와 고마움을 잊지 못하고 평생을 어머니를 그리워하면서 또 이제 주위에 음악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는 원래 의학 박사가 크게 성공하시는데 그 어머님이 효도한 마음을 우리 차태일 선생하고 친해요. 그래서 자기가 그 마음을 담아서 글을 쓴 거예요. 굉장히 그냥 글이 아니라 그 어머니의 효심을 가지고 그래서 이제 글을 썼는데 우리 차 선생님이 또 둘 친하니까 그 마음을 잘 알잖아요. 곡을 너무너무 잘 붙였어. 이 곡은 뭐 우리 말하는 트로트 곡 같아도 전혀 달라요. 트로트인데도 전혀 다른 트로트. 멜로디도 그렇고 편곡도 그렇고 아마 이런 곡은 우리 가요 중에 아마 처음 있는 곡일 거예요. 너무너무 음, 가슴에 와닿는 우리 여기 유명한 의학 박사 이렇게 이영만 박사님이라고 아시지라? 네. 그 우리 박사님이 직접 글을 쓰시고 예, 그 마음을 담근 그 뜻을 제가 한번 오늘 불러보고 싶은데 불러볼게라. 예, 어머님을 그리워하면서 사랑하면서 모정 차태일 작곡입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밤 하늘에 호련히 뜨는 저 별이 꽃 같은 별이던가 별 같은 꽃이던가 허리고개 눈물 곱게 모질게 넘기시고 그리 좋아 흙에 묻혀 살던 어머니 얼굴선이 아직도 고우신 어머니 허리는 기역자 굽으셨네. 모정의 슬픈 강물 가슴에 흘러 흘러 눈물도 보석이 되었네. 어머니 양신 어머니 살아계셔서 행복해요. 아무리 불러도 포근한 당신의 이름이여 어머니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머니. 얼굴선이 아직도 고우신 어머니, 허리는 기역자 굽으셨네. 모정의 슬픈 강물 가슴에 흘러 흘러 눈물도 보석이 되었네. 어머니 양심 어머니, 살아계셔서 행복해요. 아무리 불러도 포근한 당신의 이름이여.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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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어머니.
여러분 덕분에 스님 덕분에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 여러분 덕분에 뭐 그리 잘난 것도 잘난 것도 없는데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무너지고 쓰러지고 주저앉고 포기하고 싶을 때 사랑의 이름으로 울분의 세월을 견디며 마음을 다스리며 살아가는데 폭풍 같은 사랑으로 거친 되어준 여러분 덕분에 당신 덕분에 온기처럼 다시 일어나 여러분 덕분에 모두 찾아고 지난 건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주저앉고 포기하고 싶을 때 사랑의 이름으로 울분의 세월을 견디며 마음을 다스리며 살아가네. 폭풍 같은 사랑으로 폭풍 같은 사랑으로 버팀목이 되어준 여러분 덕분에 당신 덕분에 여러분 덕분에 당신 덕분에. 아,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은평 부인이고요. 어, 제가 노래를 박일준 가수님, 그 다음에 남진 가수님이 계십니다. 아, 제가도 한 곡 더 부르고 어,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작, 작곡은 누가 했어요?
어, 강유정이라고요. 어,
아, 덕분에는?
덕분에는 차태일 선생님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주 선생님 대단하시죠?
노래는
네.
자, 자, 그 다음에 다음 곡 들어보겠습니다.
음, 바람 같은 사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운처럼 고운 정 영원히 함께 하자고 맹세하던 그님 바람처럼 가버리고 나 홀로 남았네. 사나이 뜨거운 눈물 당신은 아시나요? 사무치는 그리움에 찾아온 추억의 거리. 아, 꿈이었나 내 사랑 바람이었나. 미운정 고운정 영원히 함께 하자고 맹세하던 그님 바람처럼 가버리고 나 홀로 남았네. 사나이 뜨거운 눈물 당신은 아시나요? 사무치는 그리움에 찾아온 추억의 거리. 아, 꿈이었나 내 사랑 바람이었나. 아, 꿈이었나 내 사랑 바람이었나.
자, 우리 은평에 이 의학 박사가 사시는 건 여러분 행복.